여러분, 혹시 이런 갈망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더 민감하게 듣고 싶다. 그분의 임재 안에서 매일 숨쉬며 살고 싶다는 간절한 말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루를 마칠 때쯤에야 깨닫곤 합니다. 오늘 나의 스케줄에 너무 매몰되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수많은 기회들을 보지 못하고 지나쳤다는 것을요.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 당시 우리 선조들이 새벽을 깨우며 간절히 부르짖었던 그 성령의 불길을 기억하십니까? 그때의 뜨거움은 단순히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하나님의 숨결에 반응하고자 했던 영혼의 몸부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성령님과 어떻게 하면 더 깊이 동행하며 초자연적인 삶을 우리 일상으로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의 영혼의 단비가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잠시 마음을 정돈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복음의 메시지가 더 많은 갈급한 영혼들에게 닿는 귀한 사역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시길 축복합니다. 성경 요한복음 열여섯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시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쩌면 물 위를 걷는 것보다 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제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 년 반 동안 눈앞에서 기적을 베푸시고 모든 질문에 답을 주시며 생명의 떡이 되어주셨던 분이 떠나는 것이 어떻게 유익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하나님과 거닐던 그 완벽한 친밀함이 끊어지는 것과 같은 상실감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분이 가셔야만 보혜사, 즉 우리를 돕는 성령님이 오실 것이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곁에 계셨지만 이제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와 하나가 되실 것이라는 놀라운 계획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내 앞 식탁에 앉아 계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가진 이 고민, 이 막막한 상황들을 직접 여쭤보고 답을 들을 수 있다면. 저 역시 수많은 밤을 그렇게 기도하며 보냈습니다. 주님, 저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제발 육신으로 제 앞에 나타나 주세요. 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은 다시 기억나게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것보다 내 영이 네 안에 있는 것이 내게 더 유익하다는 그 말씀으로. 만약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 예수님이 곁에 계신 것보다 더 풍성하지 못하다면 그것은 성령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계좌에 입금된 그 무한한 은혜를 인출하지 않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성령님은 어떤 추상적인 힘이나 우주적인 안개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분은 인격을 가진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성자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성령님은 지금 이 땅 위에서 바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인치시고 우리를 양자로 삼으셨다는 법적인 증명서와 같습니다. 한국 문화에서 정, 정, 이라는 단어가 관계의 깊이를 설명하듯 성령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로 묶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둘러싸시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우리를 통해 이 땅에 나타내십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일종의 보증금 혹은 선불금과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 차를 살 때 큰 금액의 계약금을 치렀던 것처럼 말이죠. 계약금을 냈다는 것은 나머지 잔금도 반드시 치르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받을 영원한 유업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상속받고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상속받으십니다. 이 신비로운 교환을 이해하기란 우리의 지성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저 그 압도적인 은혜 앞에 입을 다물 뿐이죠. 성령님은 우리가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누릴 그 영광스러운 삶으로 우리를 안내하는 입구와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에 대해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사탄은 대등한 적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사탄은 그저 입김 한 번에 사라질 존재일 뿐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영적 전쟁을 허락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이 땅이 우리가 영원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법을 배우는 훈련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선택들, 믿음의 시련들, 그리고 순종의 순간들은 우리가 단순히 구원받아 천국 구름 위에서 하프나 켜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왕 노릇할 자들로 준비되는 과정입니다. 성령님은 이 훈련 과정 속에서 우리의 훌륭한 교관이 되어주십니다. 때때로 성령님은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어 시험을 받게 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성령님을 위로자로만 생각하지만 그분은 우리를 불편한 자리로 밀어 넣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왜일까요? 성령님은 우리가 이길 준비가 된 곳으로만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 시련을 통해 더 강해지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님이 주인이 되시는 곳에는 반드시 자유가 있습니다. 그 자유는 단순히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려진 수건이 벗겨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똑똑히 보게 되는 영적인 해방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더 깊이 경험하고 그분께 민감해지는 실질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영으로 기도하는 것, 즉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영을 세우고 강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의 지성을 넘어서 성령님과 직접적으로 소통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하죠. 또한 자발적인 찬양이 중요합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 최악의 진단 결과를 받았을 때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포하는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마치 거울을 보듯 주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바라볼 때 우리는 그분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됩니다. 성령 충만함은 단순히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 무엇이 흘러넘치느냐로 측정됩니다. 여기 물이 가득 찬 병이 있다고 합시다. 이 병이 정말 가득 찼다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물이 밖으로 넘쳐 흐를 때입니다. 성령 충만은 나를 위한 것이지만 성령의 임재가 내 위에 머무는 것은 타인을 위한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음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그 모든 권능은 나를 넘어 세상을 향해 흘러갈 때 비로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나라는 작은 그릇에 갇혀 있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쏟아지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기적을 위해 간절히 구걸하듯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미 예수님께서는 모든 값을 치르셨고 우리의 계좌에 그 능력을 입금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분의 약속에 우리의 마음을 일치시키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불가능에 도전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질병의 이름 앞에 위축되지 마십시오. 가난과 저주의 굴레 앞에 고개를 숙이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동일한 부활의 영이 살고 계십니다.
그 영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선포될 때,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 전달될 때, 불가능은 가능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예로부터 뜨거운 열정과 헌신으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열정을 넘어 성령님과의 친밀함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내 필요를 채워주는 종으로 여기면 우리는 끊임없이 불평하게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 그분의 임재 앞에 엎드리면 우리는 그분의 선하심 앞에 매 순간 압도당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조정하십시오. 하나님의 지문이 여러분의 마음에 찍힐 만큼, 그분의 숨결이 여러분의 생각을 움직일 만큼 부드럽고 민감한 마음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사역을 잘하기 위해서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일깨워주기 위해 계십니다. 여러분이 오늘 마주한 그 거대한 장벽은 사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무대일 뿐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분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고 성령의 바람을 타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도전하고 싶습니다. 어제의 은혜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어제의 간증은 오늘 우리가 굶주려야 할 이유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를 새롭게 채워주십시오. 어제보다 더 깊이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은 갈급한 심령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에도 성령님은 여러분의 마음 문을 두드리며 더 깊은 임재의 바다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 초대에 응답하십시오. 여러분의 일상이 기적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심령에 작은 불꽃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는 세상을 이길 능력이 이미 와 있습니다. 성령님과 함께 걷는 이 놀라운 여정에 여러분을 다시 한번 축복하며 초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들을 다시 세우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순종과 믿음이 가정과 일터, 그리고 이 나라를 변화시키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은혜의 여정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선포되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하십니다.